아침 나 밥 먹으면서 먹어야 돼. 우리 거 왜 아삭이는 안 샀어?
아저 영.
많이 심으면 뭘 하냐고.
아유 시상하나 이건 또 뭐 이렇게 많이 심- 저기 저 많이 사왔대.
이거 좀만 넓혀 엄마가 지금 몇 개야?
아저 니네는 알지도 못하면서 묻어야 이 고추가 빨리 자라는 거야.
얘네는 신농사야 저기 뭐야?
아 저리 가.
저기 뭐야 이 유, 유튜브로 유튜브로
700평 짓는 애들도 그냥 이거 쿡 찔르고 하나 놓고 말기만 딱.
근데 옥수수는
공부하잖아.
그래 유튜브로 공부하지.
안 묻더라.
그 전문가한테 다 공부한 거야.
이거 알덩이 끼고 빨리 심어.
여기는 상추가 있었지.
여기는 저거야 오이 심을 거야.
오이가.
아니 저쪽에 저 비닐 씌워놓은 거.
비료 씌우는 거? 그거 뭐 딴 거 심는데.
응. 아, 딴 거 심는데요?
응.
비닐 이쪽 거 이렇게 낭창.
몇 개나 사오는데 여기 몇 판.
백해.
여기 100개.
얼마나 남겠어요?
아유 남으면 우리가 갖다 심을 거야.
한 2, 30개? 뭐?
작년에도 조금 남았어.
몇 개 작년에 한 몇 개 남았지.
저기도 아 저기 그- 여긴 겁나 넓잖아.
안 넓어.
그러니까
이 아가들
어, 봐.
오늘 대충 재라니까 이씨.
봐, 맞아.
그래.
내 눈대중이.
이거 이렇게 해서 저기 저 접어야지. 이게 눌러줘야지 살지. 이렇게 퍼가지고 그러면 이게 일- 더 쉬워.
대저 좀 하나 찾아줘. 야, 사 가지고 저기 있다고 아니 입구에 세워서 해야 되는데 이거 안 눌러 눌러도 이렇게 자빠지는데 더.
빨리 흙을 더 부라고. 야, 모종사 좀 사오고.
모종사?
그래.
사람들도 이렇게 안 심는다.
아 거긴 장비가 있잖아. 씨.
아니, 형. 이렇게 안 심는다고, 걔네도.
이거는 그냥 이렇게 놓기만 해도 여기다 흙이 들어가면 다 묻혀지거든. 그냥 눌릴 필요가 없어. 그냥 이렇게 말린다 이렇게 심어야 돼.
야 여기 닭이 똥을 싸놔서 잘 되겠다 농사. 닭털도 있고 막 게끔.
응, 이렇게 이거 너무 좁잖아.
응. 조금 좁지.
이게 못 나오거든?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되겠구먼.
응.
아, 이것 좀 보러 쫓아나왔다가 고추 심어서 이-
야 그 쇠핑 갖고 와봐.
그 세팅 가느는 거 그게 좋아.
어 그게 좋아.
어.
칼 없니? 안 갖고 왔니?
총각
저기 온저리 온범이는 온 저기 풀 나오는데 거기 끝에는.
어? 형, 대각으로 봐봐.
뭔?
이렇게, 이렇게 옆으로.
어?
양옆으로 대각으로.
어떻게? 이렇게? 야 언니 엄마마 여기 밑에 핀 있다 핀.
어.
식당이나 가봐 누가 온다 하잖아.
말썽꾸러기 같아, 진짜, 세설배기.
누가 아야?
몰라 아빠 아는 사람들.
아유.
상관있어.
어?
여기는 비가 안 맞는데.
아니 얘네는 상관이 없지. 왜냐면 이 안으로 호스가 깔렸으니까.
응.
근데 우리는 어차피 물이 흡수가 돼야 되는데
아니 근데 이렇게 고랑을 쳐놓으면 비가 많이 오면 다 내려가.
형 그럼 부직포를 깔아 이거 말고.
안 나오게.
바람도 안 들어가게 딱 덮어야 된다고.
그래야 불이 안 나오는 거야. 아이고, 아이고.
바람 불으면 또 훈련 다 빠진단 말이야.
죽지 않을까? 괜찮아.
아 이거 흙이 없어서 이씨.